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래되어서 피부가 변성이 되신 분 하겠습니다. 보통은 사 단계까지 갈 때까지 기다리신 분 사실은 잘 없어요. 보통 이제 한 이 단계, 삼 단계 정도 되면 보통 치료를 하러 오시는데 간혹 그냥 이제 계속 방치를 하셔가지고 점점 점점 더 심해져서 피부가 변성되고 난 다음에 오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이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딱히 연고를 바르신 적도 없고 약을 드신 것도 아니세요. 근데 자연스럽게 그냥 피부가 나빠지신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분은 이제 리바운딩이 없이 그냥 좋아지긴 하시죠. 대신에 피부가 변성이 이미 되셨기 때문에 다 돌아오진 않아요. 약간의 후유증은 좀 남기세요. 보시면 처음에 심하게 뻘겋게 정말 이렇게 터질 듯이 빨갛게 오셨어요. 그러고 나서 요때가 일주일 뒤에 사진이네요. 조금 나은 상태였고, 그리고 점점 나아집니다. 이분은 리바운딩이 없어요. 요게 이제 어, 마지막 사진이네요. 근데 이제 대신에 조금은 보이죠. 약간의 이제 혈관 같은 것들이 색소 침착으로 남아있거든요. 요렇게 이제 남아있게 되세요. 요렇게 처음에 이제 심하게 오셨다가 차츰 나아지시고 약간 여기 갈색처럼 색소 침착처럼 조금 남으신 분이세요. 귀까지 많이 빨갰죠? 요런 식으로 요렇게. 예. 이런 경우는 조금 드물죠. 이렇게 방치를 계속 하시진 잘 않아서. 자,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육십 대 여자분이신데 이제 삼십 대 때 기름이 얼굴에 튀어가지고 그때 한번 이제 약간 연고를 그때 좀 사용을 했었다. 근데 그러고 나서 내버려 두고 있었다가 이게 점점 점점 더 이게 심해져 가지고 오셨던 분이세요. 정말 심하게 빨가셨거든요. 이 위에는 없지만 이제 눈하고 머리까지 다 빨갰었어요. 근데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이제 약간의 보시면 색소 침착처럼 조금 이렇게 남습니다. 이렇게 심하셨던 분은. 얘도 보시면 많이 좋아졌지만 약간 심했던 이 부분에 색소 침착이 조금 남아요. 어, 이분은 이제 사십 대 후반 남자분이신데 원래 어릴 때부터 얼굴이 좀 열이 많아서 붉으셨대요. 근데 이제 직장 다니고 사회생활 하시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술도 많이 드시고 하다 보니까 점점 더 심해지신 거죠. 근데 이분은 이제 그 레이저 치료도 한번 받으신 적이 있지만 약이나 연고 사용을 별로 안 하셨던 분이세요. 아주 심했는데 그때는 귀하고 눈까지 다 빨갰었거든요. 여기까지 싹 다 이게 훨씬 요런 부분은 덜해요. 물론 조금 남아있긴 하시지만 심했던 게 좀 덜해져요. 근데 요 부분에 볼 쪽으로는 약 혈관 확장이 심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색소 침착처럼 조금 남습니다. 또 보시면 목인 데가 다 빨개셨던 분이거든요. 여기가 귀까지 해서 다 빨갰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은 많이 좋아졌는데 요 부분에가 조금 이제 남는 단계. 음. 음. 요 부분 조금 더 낫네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덜하지만 조금 남는 단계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혈관도 많이 확장이 되시고 피부가 변성까지 가신 분들은 치료를 하셔도 백 퍼센트는 안 돼요. 대신에 이제 충분히 만족할 만큼까지는 돌아오긴 하십니다.